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코로나19로 어려운 가운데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것도 감사한데 부족한 사람을 사랑하셔서 이렇게 장로라는 직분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게 하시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특별히 장로로 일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담임 목사님과 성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담임 목사님의 목회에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순종하여 우리 교회 원로 장로님들, 시무 장로님들이 그리한 것처럼 저희도 모범이 되는 장로 되겠습니다. 장로의 직분을 맡았다고 교만하지 않고 늘 처음과 같은 마음으로 교회를 사랑하고 섬기겠습니다. 직분을 받았다고 하루아침에 변화되지 않으리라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혹시나 저희들이 부족한 모습이 보이더라도 용납해 주시고 기도로 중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들도 주신 직분 절대 가볍게 여기지 않고 더욱 성숙해져가는 모습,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저와 이병길 장로님이 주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깨끗한 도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교회 올 한 해 표어가 회복하고 부흥하는 교회입니다. 이 표어처럼 우리 성암교회가 회복을 넘어 부흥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담임 목사님을 도와 최선을 다해 맡겨진 직분에 충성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기념품 봉헌 및 예물 증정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